자, 극갈래의 특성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서사갈래와 극갈래의 가장 큰 차이가 뭐예요? 이것이 있고 없고.
제 지시문?
일단 그럼 서사갈래와 극갈래의 공통점은 뭐예요? 뭐가 제일 중요하다? 서사갈래와 극갈래는. 서사는 소설이고 극은 희곡 시나리오죠? 그럼 둘의 공통점부터. 일단 얘가 제일 중요해. 소설에서 뭐가 중요하다고?
갈등.
그래.
갈등.
둘 다 갈등의 문학이에요. 갈등의 해결 과정에 따른 이야기의 전개를 보여주는 것이 둘의 공통점입니다. 그러면 소설 구성의 삼 요소, 구성, 갈등의 단계가 구성이니까 구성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은 희곡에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희곡의 구성 요소도 인물, 사건, 배경이에요. 근데 그거는 내용의 구성 요소고요. 희곡은 목적이 있죠. 특히 희곡, 극, 극갈래 중에서도 희곡, 연극의 대본인 희곡. 자, 희곡의 목적은 뭐예요? 네 글자. 무, 무대, 상연이죠.
대, 상, 상영,
강영.
그럼 무대에서 상연하려고 하면 시간의 제약이 있고 공간의 제약이 있고 등장인물 수의 제약이 생기네요. 그러다 보니 얘가 수많은 제약 때문에 외적인 요소들도 갖게 되죠. 공연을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해설, 대사, 지시문 뭐 이런 형식적인 요소들을 갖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아까 공통점은 갈등이라 했어요. 그러면 가장 큰 차이점은요. 서사갈래에는 이것이 있고 극갈래는 이것이 없다는 건데요. 무엇일까요? 시옷.
서술,
그렇지. 서술자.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요. 갈등을 전달할 건데 소설에서는 갈등을 누가 전달해줘?
서술자,
서술자가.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사람이 서술자인 거예요. 서술자가 작품 속에 있든 밖에 있든 어쨌든 서술자가 전달해줘. 그런데 희곡은 서술자가 없대. 그럼 어떻게 갈등을 전달할 거야?
대사,
보여줘. 어떻게 보여줘?
행동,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페이지 보세요. 대사와 행동 나오죠. 이 번에. 시나리오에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갈등이 중요한데 갈등을 시나리오에서는, 그러니까 희곡에서는 대, 등장인물의 대사와 행동으로 보여줘. 그래서 일 번 극의 특성의 첫 번째 점에 행동의 문학, 현재화된 인생 표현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인물들이 돈을 내고, 아니, 그 독자들이 돈을 내고 봐야 되기 때문에요. 요것은 갈등이 조금 더 첨예화돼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막장 드라마가 재밌잖아요, 여러분. 그지? 일단 몰입해서 보게 되잖아. 그래서 갈등이 조금 더 강조되기 때문에 갈등의 예술이 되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대사의 종류에는 대화, 독백, 방백이 있는데요. 대화는 둘이 하는 거고 독백은 혼자 하는 건데 그럼 방백은 뭘까요?
관객들이랑.
네. 반, 방, 그러니까 독백은 혼자 있을 때 혼자 하는 말이거든요. 방백은 상대 배우가 있는데 나 혼자 하는 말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냐? 아니 내가 여기서 하는 말이 아, 난 다윤이가 진짜 좋더라 얘기하는 게 제가 안 들리겠니? 옆에 있는데?
아니요.
들리는데 어? 방금 뭐라고 했어? 못 들리는 척 하는 거죠, 여러분. 안 들리는 거예요. 약속하는 겁니다. 그런데 방백이 왜 필요할까요?
속마음.
내면 심리.
누구에게 정보를 주고 싶을까?
청기.
맞아요.
관객.
관객한테 정보를 주고 싶은데 서술자가 없잖아. 그런데 내 속마음은 나밖에 모르잖아. 내가 말하지 않으면 속마음 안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표리부동한 인물이라고 해봐. 그러면 막 누군가에게 막 되게 막 웃으면서 좋은 말을 해. 그런데 사실 속마음은 그렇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표정만으로 연기하기 너무 어려워요. 이게 만약에 시나리오라면 클로즈업을 시키겠지만 과장된 몸짓이나 아니면 과장된 말투로 저 멀리에 있는 관객에게 전달해야 할 희곡이라면 내 눈썹 떨림이나 이런 걸 전달할 수 있겠니? 안 되지. 막 웃픈 표정 있잖아. 눈은 울고 있는데 입은 웃고 있고 이런 거를 저 멀리 관객에게 세심한 표정 묘사를 전달할 수 있겠어요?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방백이 필요한 거야. 그러면 결국 방백이라는 것은 관객에게 정보를 주기 위한 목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거죠. 뭐가 없기 때문에 이런 요소가 필요해요?
서술자.
서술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만약에 방백적인 요소와 관련이 짓는다면 그런 문제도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해설 대사 지시문 중에서요. 요즘에는 지시문도 무대 지시문, 행동 지시문 구분한다. 이 정도가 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넘어오세요. 함세덕의 고목. 고목은 오래된 나무란 뜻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고목은 죽은 나무는 아니고요. 오래된 나무. 보통 작품의 제목이 소재다. 그러면 그 소재의 상징적 의미가 중요하죠. 그치? 소재잖아. 그러면 아, 고목이라는 소재의 상징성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일단 거기 삼 번의 보기에 고목은 마을 지주인 박거복이. 아, 여기 박거복이란 사람이 주인공이네요. 마을의 지주랍니다. 조상으로부터 물려남은 행자나무를 둘러싼 갈등을 중심으로. 여러분 행, 무슨 행자예요 이거? 도화 행화 할 때 그 행.
사투.
살구나무예요, <laughs> 여러분. 살구나무. 그래서 복숭아꽃 살구꽃 할 때 그 살구나무. 여러분 행은요, 요게 살구고요. 행자나무는 살구나무가 되는데요. 선생님이 원래 벚꽃 이전에 선생님이 복숭아나무, 살구나무가 우리나라에 먼저 있었다고 얘기했죠, 여러분.
네.
살구나무가 거의 복숭아나무랑 비슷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과실나무를 많이 심었거든요. 왜냐면 실용적이잖아. 먹을 수 있잖아. 근데 살구도 많이 먹었나요? 하는데 살구를 약재로 많이 썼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잼 같은 것도 많이 만들고. 그래서 우리 보통 이제 시골에 살구나무가 엄청 많았대요. 근데 실, 실제로 보면 너무 예뻐. 나는 벚꽃보다 걔가 훨씬 예쁜 것 같아. 벚꽃은 키가 커요, 여러분 아시죠? 걔는 장목과예요. 되게 크단 말이야.
얘는 우리 복숭아꽃, 살구꽃은 다 쪼, 쪼만해요. 그리고 몰라, 더 이렇게 구불구불하고 꽃은 더 탱탱하게 많이 달렸어. 그래서 엄청 이쁩니다, 여러분. 나중에 경복궁에 가보세요. 경복궁에 살구나무가 엄청 많아요. 거기 있는 거 벚꽃이 아니에요. 다 살구나무야. 거의 다. 자, 한번 보세요. 가보세요, 나중에. 자, 다시 돌아와서 이 횡자나무를 둘러싼 갈등을 중심으로, 극이니까 당연히 갈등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이 횡자나무의 갈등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배경은 해방 직후 미군정 시대예요. 계급적 갈등, 신념의 갈등, 경제적 갈등. 특히 횡자나무의 용도를 둘러싸고 서로 다른 입장 때문에 벌어지는 갈등이 지주, 거복을 중심으로 치밀하게 전개되는데요. 고목의 용도 정하기라는 갈등의 원인은 봉건 및 일제 잔재의 청산과 이상적 국가건설이라는 주제의식. 여기 주제까지 말해줬죠. 이게 주제예요. 일제 잔재의 청산을 통한 이상국가 건설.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써놨는데요. 사실 여기에 일제 잔재의 청산을 통한 이상국가 건설이라는 숨겨진 주제가 있었던 거죠. 일제 잔재의 청산을 통한 이상국가 건설. 그래서 주제 형상화에 기여하는 이 고목나무를 둘러싼 갈등을 한번 살펴보자 되겠습니다. 앞부분의 줄거리부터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장마와 폭우로 마을 가옥이 침수된 어느 날 친일과 고리대금으로 부를 축적해온 마을의 지주 거복에게 삼 대째 내려오는 오백 년의 횡자나무를 처분할 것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찾아온다. 야, 오백 년 된 이 횡자나무를 일단 처분해야 돼요. 처분한다는 건 없애는 거죠.
네.
그러면 횡자나무 자체가 없애야 될 거네. 아까 무엇을 청산하자 그랬죠?
네. 일제잔재.
이거 상징적 의미가 뭐겠니?
일제잔재.
일제의 잔재인 거야. 그걸 처분하자. 일단 나중에 다시 정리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요. 거북이가 돈이 많네, 지주니까. 근데 무엇으로 돈을 벌었다고요? 친일과 고리대금으로.
고리대금.
고리대금 뭔지 아시죠?
네.
높은 이자로 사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사적인 채무로 돈을 벌었다는 거죠. 그러면 친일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기회주의적인 인물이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붙은 거잖아. 그래서 아, 얘 부정적인 인물이구나. 박거복 좋은 사람 아니구나 알 수 있죠. 친일 행위를 통해서, 고리대금을 통해서 돈을 번 지주예요. 얘는 친일 행위도 했고요. 그 다음에 고리대금업도 해서 돈을 번 거예요. 지금은 해방 후입니다. 그래서 일단 처남 영팔이가 먼저 찾아왔어요. 거북이를 찾아온 사람은 처남 영팔이에요.
영팔이가요. 이재민 수용소에서 지내며 생계를 꾸릴 밑천 마련을 위해 행자나무를 팔 것을 부탁하고. 아, 영팔이가 이 행자나무를 어떻게 처리하재요? 이재민 생계를 꾸릴 밑천. 지금 처남 영팔이는 이재민인데요. 이재민이니까 전쟁으로 인해서 살 곳 터전을 잃은 사람들이겠죠? 그러면 얘가 생계 밑천, 생계를 꾸릴 밑천을 마련하자. 이거 팔아서. 얘가 나무니까요. 이거 잘라서 가구도 만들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자, 그 다음에요. 청년 지도자 하동정. 청년의 지도자인 동정이 찾아왔어요. 그래서요. 수재민 구제금으로 행자나무를 기부해달라. 이번엔 수재민 기부금 마련 하기 위한 것으로 기부를 좀 해달라. 수, 어, 수재민 구제를 위한 목적의 기부금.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요청을 했어요. 그러자 거북이가 말합니다. 그걸 날더러 삼천 원에 팔라고? 그야 나도 돈은 탐나. 돈은 저 철개에 모으는 거. 그리고 그걸 꺼내 땅을 사는 것. 사실 그 밖에 나한테 낙이라는 건 없다. 한마디로 돈이 최고다. 하지만 그렇다고 돈을 위해 선조의 유지를 꺾을 순 없어. 여러분 아까 전에 분명히 못된 놈이라 했잖아요. 그치? 그리고 하는 짓 봐봐. 고리대금? 돈 겁나 좋아하는 놈이에요. 조금 느낌이 이상하죠? 선조의 유지 이거 왠지 핑계인 것 같은 느낌 있죠? 이렇게 도와주기 위해서 기부하는 거 싫잖아, 얘들아. 지금 성격이 이런 애니까. 그치? 자, 그래서요. 자, 얘네한테 뭐라고 거북이가 얘기를 하느냐 하면요. 선조의 유지를 지켜야 해 라는 거죠. 근데 느낌적인 느낌이 이 새끼 요거 핑계 같습니다. 진정한 의도 아닌 것 같죠? 선조의 유지는 뒤에 나와요. 그거, 어, 그래서 하지만 매부 처남이니까요. 마누라 동생이요. 저 한 그루 나무로 전재민, 전쟁으로 발생한 재난민이죠. 전재민 일가족이 갱생할 수 있다면 돌아가신 할아버님께서도 지하에서 만족하지 않으시겠어요? 이 사실 선조의 유지는요. 이십사 페이지 맨 끝에 나오거든요. 나라를 위해 유익히 쓰도록 해라. 다시 선조의 유지는요. 나라를 위해 유익히 써라. 유익하게 써라. 자, 나라를 위해 유익하게 써라 라는 유지였는데요. 지금 처남 생각에는 이 전재민을 도와주는 게 또 이 유지의 내용에 부합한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거북이가 드끄럽다. 원래 불리하면 시끄러운 거야, 얘들아. <laughs> 그지? 그래서 듣기 싫다. 그게 고인에 대한 손주로서 예법이냐? 그 다음에 여보 가다오, 오늘은 이제 그만 꺼져라죠. 아니 여보, 몇 달 만에 온 사람을, 자, 동생에게 언짢게 생각 말아라. 자, 기억 봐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 그 깔래 문제 유형 중에 바로 이거 연출가의 지시사항, 이거 진짜 많이 나오죠. 연출가의 지시사항은 사실 등장인물의 심리 파악하는 문제예요. 아시죠? 기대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동생의 마음을 위로하며 다독이는 어조. 너무 맞는 소리예요. 누님 그만 가보겠수. 너도 어린애처럼 가라고 했다고 금세 일어서니 너희 매부는 원체가 그런 분 아니냐. 또 가봐야 할 것도 있으니까. 매부 남들 어찌 할아버님의 유언 말씀 모르겠소. 하지만 소문에 들으니까 매부가 저 나무를 이번에 비신답디다. 어? 나무 벨 거래요. 그런 소문이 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다 핑계야. 사실은 다른 용도로 얘가 사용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기왕 비실 바에야 날 주시라고 한 거예요. 고향 떠난 지 십 년. 한땐 걸치고 자전거 끌고 댕겨 장만한 세간 나부랭이들. 여러분 이거 이해되시나요? 한때는 걸치고 자전거 끌고 댕기며 장만한 세간 나부랭이들 열심히 발품 팔아가면서 일해서 모은 세간들이 있었겠죠. 그래도 한때는 잘 살았다는 거죠. 전쟁통에 다 뺏기고. 얘들아, 그 전쟁은요 아마 일본이 벌인 전쟁이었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전쟁 물자 엄청 수탈해 간 거 다 아시죠? 야, 숟가락까지 뺏어갔대잖아.
네.
뭐 그러니까 가구 같은 것도 다 뺏어갔겠지. 나무를 써야 되니까. 숟가락도 뺏어가고 농구 뺏어가고 다 뺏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통에 싹 뺏기고 일자리도 없군요. 아, 그 다음에 그래도 해방되고 독립됐다고 고향이라고 찾아오니까 몸 붙일 집도 없고 배급 쌀도 없고 일자리도 없군요. 해방 후에 혼란한 상황. 어린 새끼 놈은 강냉이 잘못 먹고 맹장염이 걸려 널브러졌지만 약 한 봉 사 먹일 돈이 없어요. 예편낸 못 먹어 부항병이 걸렸고 몇 번이고 망설이다 매부를 찾아와 사정 이야기를 한 거예요. 누님 그만 가보겠수. 안녕히 계슈. 눈물이 쏟아져 나와서 아휴, 누님 가보겠수예요. 자, 니은. 자신의 비참한 상황을 상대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고조되는 감정. 정확합니다. 얘들아, 영팔이 불쌍하네. 그치? 영팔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일제의 수탈이 되게 이 가족의 빅을 갖고 왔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중약 뒤에 정 그러시다면 저 횡자나무래도 펄쩍 뛰며 괴성에 가까운 소리를 낸다. 횡자나무를요. 자, 디귿. 상대의 말을 듣고 당황해서 말을 더듬는다. 괜찮죠?
네, 저 나무는 작년 이맘때 수국 아버지께서 자진해서 해군에 공출하기로 하셨던 게 아닙니까? 여러분, 수국이는요, 이 박거복의 딸입니다. 수국 아버지가 박거복이에요. 그러면요, 자진해서 스스로 해군에 공출하셨, 아니, 사실 박거복은요, 이거 지금 거절, 이것도 거절. 박거복은 작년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간 개념 중요하죠. 사실은 작년에 무슨 일이 있었다? 이미 자진해서 해군에 공출하기로 하, 했었다. 근데 아직 남아있는 거 보니까 그때 실패를 하긴 했나 봐요. 그쵸? 자, 해군의 자진으로 시도한 적이 있었다. 이렇게 되네요. 공출이 뭐야? 바치는 거지, 얘들아. 그런데 해군이라는 거 보니까 왠지 얘가 아까 친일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작년은요, 아직 해방 뭐예요?
전.
전이라는 말입니다. 힌트가 있죠. 해방 전. 아마 일본에다가 바치려고 했었겠지. 그런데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그것 때문에 서울 해군 무관부에서 소위가 내려오고 역장 군수, 경찰서장을 위시해서 군 관민이 전부 나와 이 나무의 장행을 축하했던 것입니다. 막 베어내려고 하던 참에 역사적인 일황의 정전방송이 있어 군함재료의 공출을 면하지 않았습니까? 아, 막 베어내려고 했는데 일황의 정전방송이 뭐게요?
그,
팔 일오 광복선언인 거죠, 이제.
네.
전쟁의 종식, 전쟁 끝났다. 일황이 라디오 방송을 내보냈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는 해방 전, 바로 직전이죠. 그래서 못 뺀 거야. 원래는 바치려고 했는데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 공출하신, 공출하신 셈 치고 기부해 주십시오. 새로운 시대의 온갖 장애물인 일제의 잔재를 뿌리째 뽑아버리는 것도 될 겸 일적, 일석이조일 것입니다. 야, 여기에 이제 이 횡자나무의 상징성이 나오네요. 여기서 얘가 이런 말 했네. 일제의 잔재를 뿌리째 뽑아버리자. 이 나무를 베어내는 행위가 일제의 잔재를 뿌리 뽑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다시요. 이 횡자나무의 상징성은요, 봉건주의와 또는 일제의 잔재, 일제의 잔재로 상징되는 봉건주의, 그 다음에 온갖 친일행위 또는 친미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민족의 역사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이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말하는 거죠. 횡자나무가요. 그래서 그거를 베야 되는 거야. 횡자나무는 지켜야 할 것이 아닙니다. 베야 되는 거예요.
하선생, 저 나무는 할아버님께서 돌아가실 때 나라를 위해서 유익히 쓰도록 하라고. 아, 그게 바로 선조의 유지였던 거예요. 그죠? 나라를 위해서라. 아버님께 유언하신 나무요. 그 유언을 아버님께서 수국아버지에게 계승시키고 돌아가신 건 아마 이 동네에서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하지만 수국아버지께서 작년에 공출을 자진 신청하실 때도 군수와 서장한테 나라를 위해 써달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자, 그때 나라 무슨 나라죠? 작년이니까. 그래, 친일하던 놈이니까. 나라를 위해 써주십시오. 네 나라는 일본 아니야? 이렇게 된 거죠, 여러분. 그 그때는 어떤 게 나라인지 분간을 못했었소. 하지만 이렇게 해방이 되어 내선일체란 새빨간 거짓말이고 우리는 결코 일본 놈의 황국 신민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았소. 얘들아, 내선일체가 뭐냐면요. 일본 사람들이 본인들을 내지인이라고 불렀거든요. 내지인과 조선인이 하나다. 그게 내선일체예요. 거짓말이죠? 그 다음 황국의 신민. 그래서 이번에야말로 우리 대한나라를 위해 쓸 작정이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 이때 일본을 위해서 친일행위를 한 것이었잖아요. 그죠? 일본을 위해서. 자, 그리고 현재 말은 또 아니 대한나라를 위해 쓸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진짜일까요? 그런데 왜 여기에 사용하지 않죠? 이상해요. 영팔씨가 저 나무로 가구를 맹글어 갱생할 수 있고 천여 명 수해동포가 그 돈으로 구월될 수 있다면 그야말로 할아버님 유언을 충실히 이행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까 너 선조의 유지 지킨다며. 그러면 우리를 도와주는 게 바로 선조의 유지를 도와주는 게 아니야? 라고 되물었어요. 그러자 하선생님 동포 동포 하시지만 동포엔 전재민과 수재민만 있답니까? 공장 주인도 있고 상인도 있고 곽교장 같은 목사도 있고 순사 형사도 있고 또 나 같은 지주도 있어. 여러분, 공장 주인부터 괄호 묶어볼게요. 공장 주인, 상인, 목사, 순사, 형사, 나 같은 지주 괄호 닫으세요. 뭐야, 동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에요? 얘들의 공통점.
부유.
그래, 권력과 힘이 있는 사람들이죠. 거기 권력, 힘 동그라미. 봐봐. 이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포는 이렇게 권력과 힘이 있는 동포예요. 나는 이 사람들, 즉 다시 말하면 조선 삼천만 동포들을 다 같이 위해서 쓰고 싶단 말이오. 점점 흥분하여진다. 여러분 잘 보세요. 목전에서 잠깐 고생하는 전재민 수재민들만이 아니라 삼천리 우리 구리 금수강산에 사는 삼천만 대한민족 전부를 위해 쓰고 싶단 말이오. 빵! 된 거예요. 아까 점점 흥분하며 마루를 친다. 이 안에 있는 지시문들 기억해야 됩니다. 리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기의 확신을 나타내기 위해 말하는 과정에서 호흡을 빠르게 해서 격양되는 모습을 연기해 주세요. 어때요?
맞아요.
맞죠?
네.
여러분, 내가 흥분을 하면서 마루를 친다는 건 확신에 찬 태도가 맞죠? 이거 맞는 소리예요. 그래서 삼천만 전부를요? 그렇소. 그리고 거기 뒤에 있는 말 너무 중요해. 자기 웅변에 스스로 감격하여. 자기 논리에 자기가 확신을 가지고 빠져든 거야. 삼천만 전부를 위하는 길이란 뭐겠소? 독립이요. 자주 독립이요. 이 독립을 완성시킬 수 있는 분 오직 우리들의 오나미 각하 한 분이요. 혹시 여러분 오나믹의 상징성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누굴까? 각하 대통령이 될 겁니다. 누구죠? 첫 번째? 맞아요. 여러분, 이승만이 대표적인 친미파 아니겠습니까? 아시죠 여러분? 사실은 예, 이 사람도요 여기서 긍정적인 인물이 아니에요. 오나미 각하도요 예, 친미, 친미파 이승만을 빗댄 표현이고요. 기회주의적인 권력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래 나는 오늘 오각하의 내임을 기회로 할아버님의 유언을 따라 이 행자나무를 각하께 바치기로 했소. 하, 자, 진땀을 씻습니다. 여러분, 미음 선택지 보세요. 상대방이 속마음을 알게 될 것을 우려하여 긴장된 상황. 에?
음.
속마음을 들킬까봐 뭔가 긴장했어요?
아니요.
아니, 그러면 얘는 뭐야? 왜 땀 닦았어요?
아, 방금 열분을 시키느라.
어, 맞아요. 너무 흥분해서 그런 거야. 확신에 찬 태도로 너무 흥분을 하다 보니까 땀이 나는 거지. 얘가 긴장해서 땀 날라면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식은땀이 흘러야 돼, 긴장하려면. 그러면 흥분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눈치를 보는 부분이 앞에 있어야 돼요. 속마음과는 뭐 다르게 이런 부분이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요. 아마 자기 생각으로 문제 풀면 틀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앞뒤 문맥적인 의미를 파악하지 않고 그냥 자기 생각만 하면 어쨌든 얘가 속마음은 뭐 이렇게 뭐 사실은 출세를 하고 싶은 건데 애한테 이거 변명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앞에 나온 지문들을 잘 봤어야죠, 여러분. 점점 흥분하여진다. 마루를 친다. 자기 웅변에 스스로 감격한다가 있었잖아요, 얘들아. 그래서 이거는 속마음을 들키고 당황해서 흐르는 땀이 아니라 흥분해서 흘리는 땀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음이 틀린 거예요.
네.
그런데 자, 오나미 각하를 위해 바칠 거다. 현재는요, 오나미 각하를 위해 바칠 건데요. 그 뒤에 한번 볼까요? 득이양양하면서 이번에 각하께서 서울시외에다 별장을 지신다. 어? 뭐가 이상하죠? 난 저 나무를 삼분해서 밑둥은 화로를 맹글고 가운데는 바둑판을 맹그고 끄트머리하고 가장군 쟁기를, 장기를 만들어서 <laughs> 바둑판이랑 장기만을 만들어서요 헌납을 할 거래요. 자, 그래서요 오나미 각하의 별장을 위해 기부를 하겠다.
이게 독립과 관계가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까 말은 독립을 위해 쓸 작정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도 핑계죠. 이거 선조의 유지도 핑계고 독립을 위해 쓴다 이것도 핑계예요. 그러면 사실 얘는요 또 권력에 아부하기 위한 목적이죠. 친일을 위한 목적, 권력에 아부하기 위한 목적. 즉 박거복에게 있어서요. 우리 이 고목의 상징적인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처남 영팔에게 있어서는요. 생계 미천을 마련을 위한 용도예요. 지금 용도 찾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이 동정의 입장에서는요. 수재민의 기부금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자, 그런데 이 박거복의 목적은 뭐였어? 뭐의 수단이 되는 거야?
권력.
어, 그러니까 출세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뇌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요, 박거복 입장에서 이 행자나무의 용도는요, 사실은 뇌물, 한마디로 출세의 수단. 이게 박거복이 생각하는 행자나무의 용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해야 돼? 뿌리 뽑아야죠. 나쁜 거니까요. 이해되셨나요? 각각이 생각하는 이 용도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일 번. 이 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몇 번입니까? 행자나무를 통해 출세를 향한 중심인물의 욕망을 상징적으로 드러내었다. 맞죠? 일어서며 마루에서 내려와의 행동지시문을 통한 위치. 맞고요. 안녕히 계슈, 기부해 주십시오 같은 구어체 대사를 통해 성격의 변화. 에헤이, 구어체 문체가 뭐 어떻게 성격의 변화를 드러냅니까? 여기서 성격 변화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네.
원래부터, 원래부터 기회주의적인 인물입니다. 땡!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요. 해방되고 독립됐다고 일황의 전전방송 등과 같이 구체적 역사적 사건을 언급하여 맞는 소리죠. 독립을 완성시킬 수 있는 분은 오나미 카카라는 인물의 대사를 통해 무대에 등장하지 않은 인물의 사회적 위상을 짐작할 수 있는 정보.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번에 우리 모의고사 봤을 때요. 희곡에서 무대에 등장하지 않는 것을 이렇게 전달하는 정보들 그 문제에 낚인 거 있잖아요. 기억하시죠? 그래서 혹시 희곡 문제가 나온다면 무제, 무대에 등장하는 부분, 그 다음에 등장하지 않는 부분, 이것도 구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인데요. 여기서 학생 일. 거북은 자신의 기득권을 수호하기 위해 오각하에게 뇌물을 바, 바, 만들어 바치는 용도로 행자나무를 사용하려고 해. 맞죠? 맞아. 삼천만 전보를 위하는 길이라고 하면서 오각하가 새로 짓는 별장을 화로, 바둑판, 장기로 행자나무를 사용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비약인 것 같아. 맞죠? 이 박거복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있죠? 그 다음 거복과 달리 청년 지도자 하동적은 봉건 잔재와 일제 잔재를 뿌리 뽑아야 진정한 독립일 수 있다고 믿고 있어. 그런 나무, 그런 의미에서 나무를 베어 뭐 수재민, 수재민 그 연금, 수재 연금을 위해, 연금을 마련하기 위한 기부 뭐 이런 거겠죠. 기부 용도로 행자나무를 사용하려고 해.
거복과 하동정의 갈등은 혼란한 해방공간에서 나타나는 인물 간의 신념 간의 갈등이라고 볼 수 있겠네. 그런데 거복과 영팔의 갈등 장면도 눈에 띄었어. 맞아. 영팔은 식민지 수탈에 희생당한 전형적인 민중의 모습으로 가족들을 궁핍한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고자 하는 용도로 활용하고 싶어해. 이에 반해 거복은 사회적 입신, 경제력 확장을 위해 권력자에게 아첨하며 비윤리적 방식으로 부를 축적해왔어. 그런 점에서 거복과 영팔의 대립은 자, 뭐가 차이나기 때문에 갈등이 된 거예요? 얜 돈이 있고 영팔은 돈이 없네.
신, 경제.
어? 계급 갈등, 신념 갈등, 경제 갈등 중에서 경제 갈등이 되겠죠?
경제.
돈 빌리러 왔는데 돈 안 빌려준다는 거잖아. 결국 이 경제적인 미천, 그것에 대한 거부. 그래서 둘의 갈등은 경제적인 차이로 인한 갈등 관계라고 볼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와우.